요차. 뭐 솔직히 결과적으로는 다시 올란도를 타게 됐습니다. 여기에 있는 올려서 보도록 하죠. 뭐 올란도를 다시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중고차를 알아볼 때 원래도 뭐 제가 오랫동안 몰던 차였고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떤 중고를 구매를 할 때 제가 가장 익숙한 부분을 좀 잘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, 그래서 좀 사기를 좀 덜 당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여기 안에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접점되어 있는 부분들, 물론 다른 유튜버 분들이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여기 옆에 이렇게 박혀 있는 타공된 부분들, 그리고 이 위에 이렇게 고정 나사 되어 있는 부분들이랑, 사실 다른 중고차를 봤을 땐 이 위에 있는 부분이 이제 나사가 후벼져 있는 것 같은 걸 좀 볼 수 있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현재 상태가 좀 깔끔하죠. 뭐 중고차를 판매를 할 때 대부분 그렇게 씁니다만, 기본적으로 전체가 깔끔하고, 사실 이 배터리 커버는 제 정품 차량에서도 보기 힘들었던 건데 이런 부분이 전부 다 있던 게 저한테는 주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차를 보면서 어떤 부분들을 좀 더 중점적으로 봤는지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안에서 전체를 한번 빼고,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조임새 나사 부분, 그리고 앞쪽에서 이제 잘 보이지는 않겠습니다만 여기 나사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전면하고 이어진 부분인데 이 나사 부분이 까짐이 별다르게 없었다. 그리고 후면 문짝에 대해서 요 나사들도 크게 까짐이 없었기 때문에 이거를 빼서 별다르게 프레임을 보지는 않았어요. 마찬가지로 요 부분에 대한 어떤 페인트나 이런 부분들, 뭐 약간씩의 뭐 칠이 벗겨진 부분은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, 앞쪽에서 봤던 요런 나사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좀 괜찮다. 근데 이거는 이제 저쪽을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정품 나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. 요 부분은.
이제 뒤쪽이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 뒤에 있는 후방 센서 부분들도 상태가 기본적으로 양호했고, 이 위에 있는 나사들의 체결 상태가 좋았다. 이 안에 있는 거는 사실 어떠한 그 짐 같은 거를 실을 때 스크래치가 날 수밖에 없었으니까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다라고 감안을 하고, 이 뒤에 보면 이제 뒤 트렁크도 상태가 깨끗한 걸 알 수 있죠. 이 뒷문을 열었을 때 이 뒷문에 대한 부분들도 깔끔한데, 만약에 나사를 정품 나사가 아니라 이제 B자를 썼다면 이제 전부 다 나사가 달랐어야겠죠. 근데 이제 일단 왼쪽과 오른쪽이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있다. 그리고 이 조수석에 대한 부분도 일단 외관으로 봤을 때는 크게 스크래치나 그런 부분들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뭐 센서나 이런 것들이 뭐 청소를 잘해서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상태는 양호했다. 앞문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단 여기에 있는 이런 프레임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까지는 게 조금 적었기 때문에 그래도 중고 차량 치고는 상태가 양호하다라고 판단을 한 겁니다. 여기 안에도 이제 볼트 체결 부분이 있는데 크게 이상이 없었죠. 일단 뭐 아까 뒤에 있던 부분이나 이런 전반적인 차의 부분들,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딱히 크게 일어나 있거나 그러진 않았고, 요 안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도 체결 상태가 그렇게 크게 이상이 없었고, 요런 부분에 이제 이 차량도 2015년식이기 때문에 아예 부식이 없을 수는 없지만 상대적으로는 일반적인 습기 외에 그렇게까지 뭐 침수로 인한 큰 부식이 보이지는 않았다. 그래서 일단 뭐 중고로 타기는 합니다만 뭐 주머니상의 여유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어서 결국은 이렇게 올란도를 다시 왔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경과를 한번 보고를 드려봅니다.
카드가 없습니다.
네, 정말 희한하게도 이것도 제가 쓰던 거랑 완전히 같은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뭐 그냥 제가 쓰는 데 대해서 일정의 운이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참고로 이 내비 같은 경우는 정품 내비가 아니에요. 별도로 이분이, 그러니까 원 주인분께서 내비를 설치를 하신 거고, 그것 때문에 이 위쪽에 이제 SD 카드가 뽑혀 있습니다.
안전을 위해 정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아마도 맵에 관련된 부분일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적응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합니다.
범칙금이 GPS가
네, 지금까지 저 관심 보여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일단 오늘 중고 차량을 구매를 했는데 이 차량의 등록이랑 이제 예전 번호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다던가 하는 등의 얘기들은 이제 다음 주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원래 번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, 그리고 이번 침수로 인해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등록비나 이런 것들을 좀 보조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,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조를 받을 수 있는지를 다음 영상에서 제가 찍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도 그 침수 관련된 증명 때문에 월요일날 분당에 가야 할 것 같은데, 월요일날 분당에 가서 나머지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로 구매를 하면서 이제 제가 정식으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기 전에 이 회사 이제 중고차 판매한 이 업체 측에서 일주일짜리 보험을 들어줍니다. 예, 그 일주일짜리 들어주는 보험을 기준으로 이제 그 안에 필요한 일들을 마무리를 지으란 얘기죠. 그래서 미보험 상태로 움직이는 게 아니다 라는 정도는 염두에 둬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 부분들은 구매 비용에 반영이 되니까 뭐 혹여 이번 침수로 인해서 저처럼 중고차를 구매하시려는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 좀 참고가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ONIONMIXER였습니다.